네, 이번에 리뷰해볼 제품은 이제 원신의 호두 아크릴 스탠드인데요. 이제 아직 개봉하지 않은 아크릴 스탠드고 뒤에는 호두 일러스트가 귀엽게 그려져 있네요. 호두 같은 경우는 리월 캐릭터고 이제 창을 사용하죠. 그리고 이제 왕생당의 당주이고 이제 바위의 신 종려를 종려의 이제 상사죠. 이제 종려가 이제 인간 신분으로 이제 왕생당에서 이제 호두 밑에서 일하죠. 그리고 이제 호두의 이 스킬은 이제 불속성 공격을 이제 창에 휘둘러서 이제 약간 평타 강화 같은 느낌이고요. 지금까지 이제 불속성으로 나온 캐릭터 중에는 꽤 강한 편에 속하죠. 그리고 이제 궁극기는 이제 이 스킬을 쓰면 체력이 줄니까 이제 그 회복을 도와주는 이제 회복 효과로 알고 있습니다. 이제 호두가 아무래도 이제 장의사다 보니까 이제 마스코트 캐릭터인 유령하고 맨날 같이 다닙니다. 약간 이제 오컬트적인 부분이 많죠, 호두는. 이렇게. 그리고 인기도 많은 캐릭터이고 이제 한번 제품을 뜯어볼게요. 이렇게 한번 제품을 열어봤는데 이제 호두의 속성인 불속성이 이렇게 표현이 돼 있고요. 리월 그런 느낌의 이런 배경화면과 호두의 아크릴 스탠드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호두가 이제, 이제 죽음에 관해서는 엄청 이제 깐깐하고 예민하기 때문에 이제 한번 살아난 치치를 엄청 이제 묻어버리려고 이제 맨날 호시탐탐 기회를 노, 노리고 있죠. 그리고 그래서 치치는 이제 호두를 매우 싫어합니다. 음. 그리고 미드가 제일 작은 걸로 유명하죠. 여캐 중에 거의 남자보다 작다고 알고 있는데, 이제 아크릴 스탠드 한번 조립해 볼게요. 네, 이렇게 아크릴 스탠드를 이제 조립해 봤고요. 이제 아주 이쁘게 잘 나온 아크릴 스탠드네요. 이제 호두의 돌파는 이제 일 돌과 일 돌이 왜 중요하다 하죠. 왜냐면 호두가 이제 주요 공격이 강공격인데 그 강공격을 할 때 스태미너 소비를 안 하게 도와주는 효과라서 호두 일 돌은 필수라고 하고, 이제 호두와 잘 어울리는 무기는 이제 호마의 지팡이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제 종류의 상사기도 하고 이제 리월에서도 이제 보기 드문 이제 매력적인 캐릭터이기 때문에 이제 인기가 많은 것 같고, 이제 저는 호두가 없지만 그냥 이렇게 이런 식으로라도 그냥 만족을 해야겠네요. 그럼 호두 아크릴 스탠드 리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